오늘 소개할 내용은 오버워치투에서 현재 설 자리를 잃어버린 영웅 바로 파라야. 파라는 오버워치투로 넘어오면서 거의 변경된 점이 없는데 그나마 딱 두 가지 변경된 점이 있어. 첫 번째는 바로 충격탄 스킬인데 이제 충격탄의 경우 적에게 직접 타격하게 되면 맞춘 적에게 총 삼십의 피해를 줄 수 있게 변했는데 사실 이 효과는 오버워치 초창기 시절 오히려 더 좋은 효과를 갖고 있었어. 오버워치가 처음 출시했을 때 충격탄을 방벽에 맞출 경우 총 삼백의 데미지를 줄 수 있었는데 지금은 더 이상 적용되지 않게 패치되었어. 밀쳐내는 효과의 경우에도 기존 밀쳐지는 거리보다 더 멀리 밀쳐낼 수 있게 변했는데 거리는 약 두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것으로 보여. 그리고 한 가지 더 버프가 된 내용이 있는데 탄창을 모두 소모하고 재장전을 할 경우 기존 장전 속도보다 약 영 점 이오 초 빠르게 재장전하도록 변했었는데 현재도 적용되는지 눈으로 확인하기 힘들 정도고 모든 딜러들에게 킬을 했을 경우 장전 속도가 빨라지는 패시브가 추가되면서 크게 의미가 없어진 모습이야. 거기에다 요즘 루시우와 키리코 등으로 인해 템포가 빨라지다 보니 설 자리를 아예 잃어버리면서 하위 티어에서는 종종 모습이 보이지만 위로 올라갈수록 거의 보이지가 않는 상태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파라가 참 불쌍하다고 생각해. 항상 버림받는 영웅 파라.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아니 소전 그렇게 좋다는데 파라 하나 못 잡음?